계약 되게 적네 이번에.
응.
빨리 거 주목표 찍어버릴까요?
야호!
오케이, 주변 클리어. <laughs> 너 돈이 어디서 자꾸 나오니?
앞쪽에 보 들어가실? 상점 쪽.
아니, 아니, 아니.
어허.
있다. 건물 안에. 한 생각이. 옥상에 있어요, 옥상.
옥상은 다운됐는데? 대제님이 잡으신 것 같아.
어, 눕혔어.
나이스.
와우, 나이스. 또 있어?
다리 쪽에 있어요, 다리. 다리 쪽, 다리 쪽.
또 없는.
현장가가.
위에, 위에, 위에 있다. 조심, 조심. 위에 본다. 나이스. 앞라인도 조심.
응. 앞쪽에 있다. 제 방에, 방 안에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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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 번, 사 번 핑, 사 번 핑, 사 번 핑, 사 번 핑. 이리로, 이리로 돌아간다.
다운, 다운.
나이스.
네.
<laughs>
어, 벙커다, 벙커. 벙커야.
방금 열차 쪽 소리였는데.
아이고, 어쨌든 어떡.
맞다.
저거 넣어오는 거 조심.
저거 나왔다. 뭐, 저거 나와서 어디서 얻은겨? 다운 시킨 거지.
아니, 저거 넣었으면 아니야, 다운이.
들어가면 안 되지.
아, 왜.
방패도 메고 있어, 쟤.
왔다, 밑에.
야, 이거 은신 진짜 존나 안 보인다.
붙었어요.
와, 뭐야. 아, 딴, 딴 놈 붙었다, 딴 놈. 딴 놈 붙었어. 한 팀 더 붙었어요, 지금. 그래서,
아, 오바. 나이스. 어, 오른쪽 위에도 있다. 저 수통처럼 생긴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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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요.
어, 거물한 상태가.
아! 잘한다! 나이스, 나이스. 아직 자원아 살아있는 거 아니야? 내 시체 좀 지켜줘. 내 시체 좀 지켜줘.
아, 그럼 지킬게.
음.
이게, 이게 네 시체인가?
아니, 나 이쪽, 이쪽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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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맞아.
이거? 아, 이게 네 시체구나. 아.
와, 폭탄 드론에 뒤질 뻔. 와, 그만 때려주세요.
근처에 있는 거 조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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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누가 날렸어?
맞아.
아, 연기, 씨발, 진짜.
대님 도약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어, 쉣. 먹어봐. 내가 도와줄게.
아, 먹었어.
여기 옥상에 있네. 옥상이에요, 옥상.
혼잔가?
여기 앞집 사운드, 앞집 사운드, 앞집 사운드. 조심, 여기 조심. 상점 쪽까지 진행했네.
이 클리어.
나도,
상점에 있다.
상점, 아.
능력 좀 파, 파밍해야겠다.
있다.
저희 봤어. 우리 봤어.
아.
아유, 씨발.
하는 바 하나 그걸.
교전한다.
와, 여기 딸인데. 아, 이야, 이야.
아, 하나 잘랐다. 어, 하나 또 잘랐다. 나이스. 위에 있다.
나이스. 위에, 위에 낙하했어요, 대리님.
왜 이렇게 많아?
저 투명 약 반다. 아, 아.
세 발밖에 없다.
이거 다 보여주네.
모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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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른다.
옥상.
일 대일인데?
옥상이다, 옥상.
내려간 사운드다. 비전 사는 거 기다려야 될 듯?
있나 보네.
나이스.
나이스.
역, 역시, 역시.